자, 이번 시간은 어, 지금까지 우리가 연습했던 아이티큐 엑셀이 아니라 이제 이 차 지필평가가 있으니까 이 차 지필평가 대비해서 몇 가지 함수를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우선은 인덱스 함수랑 매치 함수 이 두 가지가 좀 생소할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미리 준 게 있는데 그게 좀 생소하니까 이거를 먼저 알아보고, 그리고 좀 특이한 거 한 가지 더 해서 같이 알아보고 또 수업 시간에 이걸 가지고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인덱스 함수가 제일 먼저 나오죠. 그쵸? 인덱스 함수는 설정한 범위 내에서 지정한 행이나 열에 있는 셀의 값을 반환을 하는 거예요. 뭐, 사실 우리 지난 예전에 일 차 지필평가 할 때 인덱스 함수의 인수가 몇 개냐라고 해서 배우긴 했어요. 그런데 이제 실제적으로 배우지 않아서 여러분들이 좀 낯설어 하는데, 예, 즉 지정한 범위 내에서 행과 열을 지정했을 때 그 행과 열에 감-, 있는 값을 반환을 해준다라고 하시면 돼요. 자, 지금 보면 예제 보면 비 파이브에서부터 씨 십이에서 이 콤마 이. 자, 그러면 제가 비 파이브에서부터 씨 십이가 어딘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여러분들한테 지금 제공된 엑셀 파일이거든요. 예. 여기서 비 파이브부터 씨 십이를 마우스로 범위 잡아볼게요. 비 파이브에서부터 씨 십이. 그럼 이 범위 내에서 이행 이열이 뭐냐라는 거예요. 자, 이행 이열이라고 보면, 자, 여기서부터 따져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행 이렇게 가죠. 열로 보면 일 열, 이 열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이행 이열은 뭐냐? 바로 이렇게, 예, 요렇게 해서, 어, 이행 이열은 윤은정이라는 데이터구나. 그래서 윤은정이라는 값을 반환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지금 보면, 예, 우리 실습지, 실습지에 있는 비 파이브에서부터 씨 십이 이행 이열의 결과값은 윤은정이다라고 답을 하시면 될 거예요. 자, 그럼 두, 이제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분류필드에서, 분류필드라고 하면 바로 이쪽 부분이겠죠, 그쵸? 분류필드에서 컴퓨터를 추출하고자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사용해야 하는 함수식은, 밑줄에 들어갈 함수식은 이라고 하거든요. 자, 분류필드에서 컴퓨터를 갖다 추출하고자 한대요. 아, 예. 예, 사실 뭐 여기도 되고 여기도 되고 두 개가 있네요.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요. 어쨌든, 예, 분류필드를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근데 첫 번째 예제는, 예, 는 인덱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죠. 는 인덱스 해가지고 범위를 잡는데 뭐 필드명부터 잡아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필드명을 찾느냐 안 찾느냐니까 필드명을 찾으면 어디서부터 일이 되겠어요.
그렇죠. 여기서부터 일이 되고 이가 되는 거예요. 만일 필드명을 빼고 데이터만 선택을 했다 그럴 때 역시 데이터 선택을 기준으로 해서 얘가 일 행이고 이 행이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비포에서부터 비십이였다면, 아, 어머한 게 들어갔네. 자, 비포에서부터 비십이였다면 컴퓨터를 지칭하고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지금 컴퓨터가 있는 게, 네. 아이고, 다시 한번. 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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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콤마가, 네, 지금 막 컴퓨터가 이상해졌어요. 잠시만요. 제정신이 들어오나? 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는 index, index, 그리고 범위를 이렇게 잡았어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컴퓨터를, 이, 이 컴퓨터라는 글자를 엑셀이 찾아가게 하고 싶다 그러면 우리가 따져주면 되죠. 여기서 보면 이 행하고 일 열이에요. 그죠? 그래서 콤마 이 행 일 열 하고 가로를 닫아주고 엔터키를 쳐주시면 이렇게 컴퓨터라는 결과가 뜨는 거예요. 이게 지금 이 행 일 열이라고 보면 여기서 보면 얘가 일, 예, 지금 우리가 범위를 여기서 찾아 잡았으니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이예요. 그죠? 그리고 이게 일 열이고 그래서 이 행 일 열이었거든요. 만일 여기에 있는 컴퓨터를 추출해내고 싶다 그러면 삼, 사, 오 그래가지고 오 행 일 열, 즉 오, 일 하면 나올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지금 두 번째 예제 보면 비파이브부터 십이래요. 범위가. 는 index, index 비파이브에서부터 씨십이 이렇게 범위를 잡았네요. 그쵸? 여기서 컴퓨터를 추출해내고 싶어요. 그럼 컴퓨터가 지금 두 개가 있죠. 그러면 이 밑에 있는 이 컴퓨터를 한번 추출해내 보죠. 그러면 지금 이 범위 내에서 일 행, 이 행, 삼 행, 사 행에다가 지금 열로 보면 일, 이 열인데 그럼 이 위치는 사 행, 일 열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씨십이, 사, 일 하고 가로 닫고 엔터키 쳐주시면 역시 또 컴퓨터가 추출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인덱스 함수를 이용하면 지정한 범위 내에서 행과 열을 지정해주면 거기에 따른 값을 아이가 가져오는, 예, 가져오는 게 바로 인덱스 함수예요. 자, 인덱스 함수와 많이 같이 쓰이는 게 매치란 함수가 있습니다. 매치란 함수를 한번 보시면 매치 함수는 매치, 뭔가 맞다라는 거죠. 일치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면 매치는 설정한 범위 내에서 지정한 값에 일치하는 항목의 상대적인 위치예요. 여러분들이 범위를 어떻게 잡던 그 범위 내에서의 상대적인 위치. 그래서 형식은 이렇게 해요. 브이룩업이랑 유사한 형태인데요. 자, 매치 찾는 값, 뭐를 가-, 찾을 거냐, 범위 어디에서 찾을 거냐, 예. 그리고 찾는 기준이 들어가요. 찾는 기준은 뭐 일을 찾으면 보다 작음, 영을 찾으면 일치, 정확히 일치, 일, 마이너스 일이면 보다 큼, 뭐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들 한번 매치를 하면서 보면 아실 텐데요. 이 예제에 있는 걸 제가 한번 그대로 한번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예, 는, 예, 매치, 엠 에이 티, 매치, 그리고 제가 구백오십육이라는 숫자를 찾고 싶, 예, 구백오십육이라는 숫자의 상대적인 위치를 알고 싶어요. 어디에서? 판매 수량이라는 이 판매 수량에서 상대적인 위치. 자, 여기서 상대적인 위치라면 여러분들이 이 잡아준 이 범위를 기준으로 한 상대적인 위치인 거예요. 만약 여러분들이 범위를 필드명부터 잡았으면 이 필드명서부터 상대적인 위치인 거고, 만약에 이만큼 잡았으면 여러분들이 잡아준 이 범위에서부터 몇 번째 행, 행이냐라는 거를 상대적인 위치를 알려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는 지금 판매 수량 데이터 값만 지정했어요. 자, 콤마 하고 나면 지금 보이세요? 정확히 일은 보다 작음이고요. 영은 정확히 일치고요. 마이너스 일은 보다 큼이에요. 그런데 지금 우리는 구백오십육과 정확히 일치하는 걸 찾고 싶으니까 영을 써주면 되겠죠. 예, 괄호 영 쓰시고 괄호 닫고 엔터키 쳐주시면 상대적인 위치가 네 번째랍니다. 맞나요? 네 번째 한번 볼까요? 예, 우리가 지금 잡아놓은 이 범위 내에서 상대적인 위치 일, 이, 삼, 사 해가지고 이렇게 상대적인 위치 네 번째인 걸 알려주는 거예요. 즉, 매치라는 함수는 어떤 지정한 값에, 값에 대해서 그 범위를 지정했을 때 그 범위 안에서 몇 번째 있는 거냐라는 걸 물어요. 그래서 매치에서는 선생님이 써놓기도 했지만 범위를 반드시 이렇게 한 열만 잡아야 돼요. 이렇게 잡으면 얘가 못 찾아 들어가요. 예. 자, 예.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 는 매치.
구백오십육이라는 똑같은 숫자를 찾아보자 이거래요. 자, lookup array. 예, lookup array를 만일에 이렇게 잡아준다 그러면 보통 이제 우리가 VLOOKUP 할 때 찾을 키 값을 여기 뭐 맨 앞에다 두라는데 어쨌든 이렇게 잡으면 예, 뭐 우리 생각에는 얘를 찾아야 될 것 같은데 이 상태에서 예, 정확히 일치하는 걸 찾아라. 그리고 괄호를 닫고 엔터키 쳐주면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떠요. 예, 뭐 이렇게 잡으면 아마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순간 생각이 드는데 예, 이것도 에러 메시지네. 즉 양쪽 다 에러 메시지 뜨는 거 보면은 예, 이렇게 한 열만 선택을, 선택을 하고 그 열에 대해서만 상대적인 행의 위치를 알아낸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예, 문제를 한번 보죠. 판매 수량 필드에서 이 필드에서 이천구백팔십칠의 상대적인 위치를 알고자 할 때 들어갈 함수식은, 자, 내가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사실 상대적인 수식의 위치는 달라질 수가 있어요. 이렇게 잡은 상대적인 위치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해서 이렇게 여섯 번째라고 나올 거고요. 만일 제가 이렇게 범위를 잡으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하고 오라는 상대적인 위치가 나올 거예요. 자, 어쨌든 이천구백팔십칠이라는 것에 대한 상대적인 위치를 구하시려면 매치라는 함수를 쓰시는 거예요. 매치 괄호 열고 판매 수량 아니죠. 찾을 값 먼저 지정해 줘야죠. 이천구백팔십칠 콤마 그리고 판매 수량 범위를 잡아주시고 어떻게 쳐요? 정확하게 일치하게 찾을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가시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엔터키 쳐주면 오가 나옵니다. 네, 저는 지금 범위를 이렇게 잡았으니까 자, 이런 식으로 구해지는 거예요. 그럼 여기에 뭐 여러분들 이 예, 작업, 이 활동지에 뭐가 들어가야 되는지 알겠죠? 예, 여기는 범위가 들어가야 되고 뒤에는 영이라는 숫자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예, 확장을 시키겠습니다. 어떤 거냐? 지금은 우리가 어떤 값을 찾는 데 있어서 이천구백팔십칠이라는 값을 직접 지정을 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가장 작은 판매 수량의 위치를 알아내는 거예요. 가장 작은 판매 수량의 위치. 그럼 여러분들은 제일 먼저 뭘 해요? 이 범위 내에서 가장 작은 판매 수량이 뭔지를 찾죠. 그럼 여러분들은 눈으로 찾는데 컴퓨터는 눈으로 못 찾아요. 그러면 직접 눈으로, 에, 직접 찾으라고 해야죠. 최소값을 구하는 함수 무슨 함수예요? min이라는 함수입니다. 그래서 최소값을 구한다. 그럼 min하고 괄호 열고 판매 수량을 범위 잡고 이렇게 괄호 닫으면 최소값이 나와요. 자, 그러면 이거를 활용해서 이제 매치랑 min이랑 합성을 시키는 거예요.
조합을 시키면 되죠. 매치. 그리고 lookup value가 뭐예요? 최소값. 근데 최소값은 지금 현재 이 표 안에 최소값이라는 건 없어요. 그럼 최소값을 직접 구해줘야 되겠죠? min 해서 최소값을 구해주는 거예요. 자, 이 최소값을, 자, 콤마. 그 다음에 이 최소값을 어디서 찾아요? 바로 이 판매 수량에서 찾잖아요. 그죠? 그리고 콤마 어떻게 찾아요? 정확하게 일치하는 걸 찾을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눈으로 보기에 구백오십육이니까 아마 사라고 나와야 될 겁니다. 사라고 나오죠. 이런 식으로 어떤 상대적인 위치를 구-, 찾을 때 바로 이 매치와 min을 활용하게 돼요. 그럼 가장 큰 값을 찾는다라고 하면 min 대신 max를 쓰면 되겠죠. 뭐 그렇게 확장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예, 제일 마지막 확장이에요. 어떤 거냐면 지금 판매 수량, 제일 적은 판매 수량, 즉 이 도서 판매 중에서 가장 적게 팔미, 팔린 책이 뭐냐라는 걸 알고 싶을 때, 예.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어요? 내가 여기 있는 값을 뽑아내고 싶어요. 뽑아내고 싶을 때 이건 무슨 함수 써요? 인덱스 함수 쓰면 돼요. 그죠? 인덱스 함수 쓰면 되는데, 즉 이 범위 내에서 범위 지정하고 몇 번째 열, 몇 번째 행, 몇 번째 열이라고 지정을 해주면 돼요. 자, 이럴 때 열은 나와 있죠? 일 열이에요. 그죠? 하나밖에 없으니까 일 열. 그러면 범위도 지정이 되어 있어요. 그러면 결국 중요한 건 이거죠. 몇 번째 행에 있느냐. 이 행은 우리는 눈으로 보지만 컴퓨터는 몰라요. 그러면 얘랑 똑같은 이 범위를 잡아놓고 여기서의 가장 작은 판매 수량에 위치한 행이 바로 뭐가 돼요? 적은 도서의 이름이 있는 위치죠. 즉 매치 함수를 이용해서 위치를 파악해내고 그것을 그 파악하는 위치를 이 행에다가 적용을 시켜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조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는 index 괄호 열고 여기서 찾을 거죠. 콤마. 예, 행값을 찾아야 돼요. 여기서 몇 번째 행이냐. 이 몇 번째 행인 거는 우리는 몰라요. 가장 작은 판매 수량이래요. 그러면 판매 수량에서 찾으면 되겠죠. 행의 위치, 상대적인 위치를 반환하는 함수, 무슨 함수요? 그렇죠. 매치 함수입니다. 매치 함수 하신 다음에 뭐를, 어떤 값을 찾을 거예요? 최소값을 찾을 거잖아요. 그럼 min, 그리고 괄호 열고 범위 잡아주고, 그리고 괄호 닫고, 그럼 최소값은 지정했고, 콤마, 이 최소값을 어디서 찾아요? 판매 수량에서 찾을 거예요.
콤마, 그리고 어떻게 찾을 거예요? 정확히 일치하는 값을 찾을 거죠. 그리고 괄호를 닫는 거예요. 자, 이거로 인해서 매치 함수로 인해서 행값이 결정이 돼요. 그럼 콤마, 그러면 몇 번째, 열은 몇 번째 열이에요? 무조건 일 열이죠. 하나밖에 범위를 안 잡았으니까. 즉, 요 부분이 하나잖아요. 그죠? 여기는 행은 쭉 여러 개가 있어도 열은 일 열밖에 안 되잖아요. 우리가 범위를 잡은 건. 그리고 필요한 것도 일 열이고, 우리가 현재 버-, 잡아놓은 범위에서. 예. 자, 그리고 엔터키 쳐주시면 지티큐 F 따라잡기라는 도서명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다른 거 한번 해보죠. 예, 우리 예전에도 배웠지만 count if라는 함수를 쓰는 거예요. 자, 뭐를 찾으라 그러면 판매 수량이 평균 이상인 책을 구하래요. 예. 자, 그러면 는 count if, count if예요. 제일 먼저 뭐가 들어가야 돼요? 범위를, 찾을 범위를 지정해주면 되죠. 예, 콤마 이상이에요. 이상이면 크거나, 쌍따옴표 해줘야죠. 문자니까 크거나 같다. 그리고 평균값, 평균값 여기 있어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 표에는 이 현재 이 데이터에는 없어요. 그러면 예, average를 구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써주면 E R A G E, 예, A V E R A G E라고 average라고 쓰면 지금 쌍따옴표를 안 닫아주면 얘가 뭐로 인식되냐? 함수로 인식 안 되고 문자로 인식이 돼요. 따라서 여기서 부등호 끝나면 쌍따옴표를 해주고, 그러면 이 부등호와 뒤에 나오는 이 함수값과 어떻게 해줘요? 연결을 해주면 되겠죠? 따라서 average와 부등호 사이에 연결 연산자를 쓰는 거예요. 그리고 average 괄호 열고 이 판, 판매 수량의 평균을 구해주면 이게 하나의 조건이 되는 겁니다. 자, 엔터키 쳐주면 네 개다 라고 해서 나오네요. 자, 이렇게 우리가 이 차 지필평가 보기 전에 좀 생소한 max란 맥, 아니, index와 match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리고 조금 count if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물론 이거는요, 이 count if나 max나, 어, match나 index 같으면 예전엔 아이티큐 시험에 나왔는데 요새는 잘 안 나오고 있지만 그래도, 그래도 혹시나 만일을 위해서 알아둬야 한, 할 함수입니다.